안녕하세요. 환TV의 도토리입니다. 자, 오늘 찍어볼 넥소나이츠 파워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랑 이 파워랑 이 파워 이 파워랑 잠시만요. 이 파워가 있는데요. 찍고 싶은 분들께서는 찍어도 되니까 찍어가세요, 많이. 그리고는 이렇게 넥소나이츠 방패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이게 앞부분이고요. 이게 옆부분인데요. 이게 터보인가 보죠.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제 구멍 두 개가 있는데요. 레고를 이런 식으로 딱 끼우면 아론이 타는, 아론 아세요? 아론이 타는 보드처럼 이렇게 타고 갈 수가 있답니다. 여러분도 많이 구매해 보시고 동영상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. 자, 오늘은 넥소나이츠 방패를 한 1분 50초 동안 찍어봤는데요. 다음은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